안녕하세요. 전라도 점집 천비궁입니다. 우리 정미생 양띠 여러분들, 원수는 애나무 다리에서 분명히 만나게 되어 있습니다. 내년에 삼재가 들어오기 때문에 원수를 분명히 오래 만나게 될 것입니다. 원수는 항상 가까이에 있더라. 원수는 항상 옆에가 있기 때문에 그 원수들을 조심하셔야 돼요. 그 원수 때문에 여러분들이 강제소송에 걸리게 되고, 여러분들이 생각도 못했던 금전으로 인해서 또 그 원수를 또 만나게 되고, 그 원수가 여러분을 뒷북을 치면서 또다시 여러분들이 그 소송에 휘말리게 되고 여러 가지가 있습니다. 그래서 그 정미생 분들은 희한하게 이제 어떻게 보면은 올해 이런 금전 관리를 잘 하시고 또 인간관계를 잘 하시고 또 그 원수 아닌 원수를 여러분들이 빨리 캐치를 하셔서 빨리 그 사람들을 멀리 하시고 떨어져 버린다면 여러분들은 그렇게 그나마 나쁘지는 않아요. 그런데 여러분들이 너무 사람이 정미생분들이 뭐 신경질적인 사람도 물론 있고 화끈한 사람도 있고 구렁이 담 넘어가듯 물에 물 탄 듯 술에 술 탄 듯 그런 분들도 계시고 여러 성격의 종류들이 계십니다. 사주마다 틀리기 때문에. 그런데 이분들 같은 경우는 이래도 흥 저래도 하면 흥 그러면은요 옆에서 여러분들 이용을 하려고 달라들어요. 근데 여러분들 이용한지도 알면서도 그걸 또 말을 못해요. 어? 꼭 바보같이 정미생분들은. 그러니까 정미생분들은 좀 똑부러졌으면 좋겠어요. 똑부러졌으면. 여자 정미생분들은요 그렇지 않거든요. 여자 정미생분들은 물론 월수마다 틀리지만 이분들 같은 경우는 화끈하고 돈에 대한 집착도 강하면서 또 약속 날짜도 잘, 잘, 잘 지키면서 여러분들이 그 신용으로 인해서 1등을 가는 또 그런 정미생분들도 계시고, 그리고 남들과 그 관계에서도 뭐 주변의 관계에서도 상당히 그 신용을 잃지 않는 믿음과 신뢰를 그 한몫하는 그런 또 여자 정미생분도 계십니다. 그런데 이 남자 정미생분들은요 말을 가망가망한 사람들은요 100% 이건 사기성 있어. 또 바람도 잘 피고. 그런데 남자 정미생분들은요 정말 오래 조심해야 됩니다. 조심하지 않으면 여러분이 하늘에서 벼락을 때려버리고 여러분들한테 전기 감전이 일어나게 됩니다. 그것도 다 사람들로 인해서. 그래서 구속 수감이 되고, 그래서 아무것도 아닌 일로 여러분들이 시비로 망신살로 들게 되면서 여러분들이 한 구석지에 몰리게 됩니다. 그래서 고양이한테 이제 생쥐가 잡아먹히듯이 여러분들이 사람한테 잡아먹히는 그런 시기가 옵니다. 그래서 올해 어찌 됐어요? 올해 여러분들이 그걸 풀지 않으면, 그걸 정리하지 않으면 내년까지 물고 가면 들삼재 여러분 죽습니다. 더군다나 또 내년에는 59입니다. 그래서 정미생들이 우리가 무슨 59이 항상 나쁘더라, 49이 나쁘더라 그런 말은 아닌데 좋은 분들도 계셔요. 좋고, 그 다음에 또 역으로 복삼재가 돼서 승진하신 분들도 계시고 또 역으로 큰 사업체가 잘 되는 분도 계시고, 이거는 사주마다 틀리기 때문에 어쩔 수 없지만은 여러분들이 이런 성격을 갖고 계신 분들은 분명히 바꿔야 됩니다. 성격은 바뀌지 않아요. 그리고 사람도 절대 고쳐 쓰는 건 아니에요. 그렇지만 여러분들이 살기 위해서는 어쩔 수가 없단 말이에요. 안 그러면 이별수가 들어옵니다. 공방살 이별수가 들어오게 되고 가족 간에도 떨어지게 되고 자식 간에도 아빠 엄마를 멀리하게 되는 그런 정미생들이 한 해가 될 수 있으니까 이거를 조심하시고 여러분들이 하루라도 빨리 정리할 거 있으면 정리를 하시고 해결할 거 있으면 얼른 해결을 해서 여러분들이 내년을 좀 슬기롭게 물이 그냥 이렇게 막 폭포수 떨어지지 않고 그냥 잔잔하게 흐르게끔 그렇게끔 들삼재를 맞이하셔도 괜찮아요. 근데 정미생분들이 정말로 올해부터 시작해서 벌써 삼재를 이렇게 치고 들어오신 분들이 많아요. 많은데 여러분들이 지금 벌써 우리가 지금 9월달이잖아요. 9월달인데 이 9월달부터 여러분들이 정리가 정돈이 안 된다고 하면은 여러분들이 많은 그런 실패수와 이혼수와 사람들의 또 이렇게 망신수와 이런 관재수와 많이 들게 될 것입니다. 그래서 어떻게 보면은 가족을 먹이 살린 분들도 계셔요. 정미생분들은 가족을 부양하는 사람도 있고 부모를 부양하는 사람들도 있고, 그런데 정미생분들을 보면은 가족들이 이상하게 나몰라라 하더라고요. 부모를 모시고 계시면 정미생분들이 알아서 해야지 다른 가족들은 나몰라라 하고 그렇게 뒷짐지고 딱 허리다 춤추고 허리다 딱 손 뒤로 하고 그러고 있는 분들이 많아요. 그러니까 그 정도로 정미생들이 복이 없다는 소리예요. 남편복도 없고 각시복도 없고 이런다는 말입니다. 그래서 정미생분들 어떻게 보면 이혼수가 많이 들어있어요. 이혼도 많이 한 사람이 있고 재혼도 한 사람이 있고, 그러니까 여러분들이 여기서 빨리 정신 차리지 않으면 정미생들은 일어나지 못합니다. 그래서 빨리 제가 말하는 대로 마무리 잘하고 또 여러분들이 살아가는데 어떻게 살아가야만 되는지 나이 60 먹어갖고 생각한다는 거는 조금 늦기는 합니다. 그런데 늦은 것이 빠른 거라고 여러분들이 빨리빨리 생각을 잘 하셔서 마무리 잘 하시고, 또 이별수의 공방살에 드시는 분들은 득과 실을 생각을 해봐야 돼요. 여러분들이 이렇게 하면 잘 될까? 아, 이렇게 하면 또 득이 되고 이렇게 하면 실이 될까? 이걸 잘 따져서 이혼도 해야 되고요. 근데 정미생분들은 올해 이혼수가 들어있어요. 벌써부터. 그러니까 조심하셔야 됩니다. 그리고 또 수술도 들어있어요. 수술도. 수술수가 벌써 들어있는데 이 수술을 하고자 하신 분들은 오래 하고 나가면 괜찮아요. 또 삼재 때 하는 것보다 올해 또 수술을 이제 땡겨서, 근데 의료대란 때문에 어쩔란가 모르겠지만 여러분들이 빨리빨리 하는 것을 올해 마무리가 되시고 마침표를 찍으시고 내년을 맞이한다면 그나마 그래도 괜찮습니다. 정미생분들 어쨌든지 힘내시고요. 여러분들이 하시는 일에 잘 됐으면 좋겠어요. 우리나라가 진짜 빨리빨리 어떻게 정리정돈이 돼서 우리가 살아가는데 우리 국민들 한 사람 한 사람이 너무 힘든데 잘 됐으면 좋겠는데 좀 쉽지 않아 보이기는 하고요. 여러분들 우리만 잘 살면 돼요. 그래서 열심히 잘 살아보게요. 그래서 여러분들 힘내시고 빨리빨리 정리할 건 정리하시고 얼른 일어나시길 바랍니다. 그래서 콧밭 때리는 세상 살지 말고 여러분들이 하나씩 하나씩 풀어나가면 죽으란 법은 없고 또 살 수만 있는 그런 방법도 있고, 그러니까 태양은 하나입니다. 그래서 아침에 해가 뜨고 저녁에 달이 뜨고 이러다 보면 여러분들이 딱 하나의 어떤 문서를 지게 될 것 같습니다. 문서도 꼭 지우시고요. 여러분들 행복한 그런 마무리를 잘 하시길 바랍니다. 감사합니다.